예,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지난 12월 21일 충북 제천시 하수동 9층짜리 복합 상가 건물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총 29명의 사상자를 내는 국내 화재 사망사고 사상 세 번째로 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건물 1층에서 발화하여 2층과 3층의 사우나로 번져 많은 사상자를 냈습니다. 때마침 연말연시를 맞아 이용객이 많아 인명피해가 더 컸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 사고가 사전에 소방안전에 대한 기본 조치만 잘 지켜졌더라면 희생자를 크게 줄일 수 있었다는 겁니다. 네, 첫 번째로 초기 투입된 소방대원 인력이 부족했다고 하는데요.
네.
출동 인원이 4명인데 그중에 3명이 1층에 있는 2톤가량의 LP가스통의 소개를 위해서 집중하다가 실제 현장 구조가 30분이나 늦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그 분석 내용으로 보면은 인력 부족인데 전문가들 의견은 6명이었으면 좀 충분했겠다.
네.
그러면 이제 3명이 거기서 LP가스통에 이제 집중을 하더라도 2명 정도는, 그러니까 3명이, 4명이 가서 3명이 거기 집중돼 있고 1명은 이제 컨트롤을 하고 있었던 거니까 현장에 진입을 못한 거예요, 2층으로.
네. 4명밖에 안 갔다는 거죠.
그죠? 4명밖에 안 갔어요. 근데 이것도 뭐 보니까 수도권은 6명 정도 가는데 그 지방은 <laughs> 3명, 4명 정도 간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수도권 6명도 너무 작아 보이는데 지방 4명은 너무 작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사건 나오고 나서 분당에서 또 화재 사고 있었는데 거기서는 전원 구출. 그래서 지금 뭐 댓글에서는
아, 네. 안전도 부익부 빈익빈.
뭐 그런 얘기가 지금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제천 사고에서는 초기 투입된 대원이 너무 적은 것이 가장 큰 패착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2층에서 뭐 유리창을 깨나 안 깨나 그 문제도 좀 있었더라고요.
네. 아, 네. 다 전문가도 아니고 상황이라는 거는 어떻게 변수가 일어날지 모르지만 이미 사람들이 유독가스를 먹고 많이 사망했으니까 유리창을 깼으면 2층에 있는 사람들은 떨어져도 안 죽는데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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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가족도 그렇고.
그러게요. 그래서 저도 지금 그게 가장 이슈가 또 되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사건 이후에 깨는 게 좋았다, 뭐 안 깨는 게 좋다, 뭐 안 깨야지만 뭐 분노의 역류처럼 영화에 나오는 분노의 역류처럼 백드래프트라 그러나요?
음,
그래서 더 많은 사상자를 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뭐 이랬든 저랬든 인원이 좀 충분하게 갔었으면 현장에서 상당히 기민하게 대처하지 않았겠나, 이런 지적이 좀 있습니다.
두 번째, 설계 도면을 챙기지 않고 현장을 출동했다.
음,
이게 두 번째 이제 문제점이 나오는데, 설계 도면 없이 현장에서 이제 우왕좌왕하는 동안에 신속하게 현장 지휘하는데 실패했다.
네,
설계 도면을 보통 가져가나 봐요, 소방대원들이.
네.
근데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설계도 보면은 다 이렇게 공공기관 같은데 오픈이 돼 있나요?
아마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오픈이 돼 있는데 아마 준비는 하지 않았겠다는 생각이 좀 들지 않겠나. 분명히 아마 오픈이 되도록 법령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는 원래 법령은 잘 돼 있잖아요. 안 지키니까 문제지.
안 지키는 게 문제죠.
<laughs> 그리고 세 번째가 비상구에 적치물이 이제 가로막혀 있는 상태가 또 문제가 됐다.
네.
근데 누차 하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 얘기는 도시 화재 때마다 늘 제기되는 문제인데, 특히나 건물 앞에 불법 주차 문제, 이 문제가 또 이제 사고를 키웠다. 이 얘기가 있는데 이거 좀 계속 나오는 얘기 아닌가요?
너무 슬펐던 거 유가족 한 분이 돈 드릴 테니까 불법 주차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 달라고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 사실 저희 지금 뉴스룸 앞에만 봐도 불법 주차까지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길이 너무 좁아요. 차 한 대가 있으면 다 반대편에서 지나갈 수가 없을 정도로 좁은데 우리나라가 주차장을 일본처럼 많이 만들질 않으니까 그게 전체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좋은 지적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건물 정보의 온라인 데이터베이스가 부족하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건물 정보에 대한 3D 데이터베이스가 선진국에 구비가 돼 있대요. 그래서 이제 소방대원 같은 분들이, 이제 컨트롤 하시는 분들이 그 빌딩에 대한 3D 화면 있잖아요.
음, 네.
그게 이제 딱 돼 있어가지고 진입하기가 되게 쉽다. 모르겠습니다.
어,
한국은 이게 지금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어떤 건물 정보에 대한 일괄적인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런 환경이 부족하다. 디지털 환경이. 근데 그런 거 보면 좀 아쉬운 생각이 드는 게, 한국이 4차 산업혁명에 앞서가 있고 뭐 IT 환경이 상당히 좋다 그러는데 이런 부분은 또 안 돼 있네요.
네. 음,
이게 뭔가 좀 이렇게 좀 안전에 관련된 IT는 자꾸 이렇게 미흡하고, 뭔가 좀 공격적인 거, 그리고 새로운 걸 만들고 이런 건 되게 잘하는데 뭔가 좀 수비적인 게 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은.
안전 관련돼서는 덜 하죠.
그러니까 이런 건 왜냐면 당장 돈이 안 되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해도 잘했다 그래도 티도 안 나고, 또 만일에 대비한다는 그 만의 1이잖아요.
티도 안 나고.
그러니까 <laughs> 만 번 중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일은 잘 안 한다 이런 건데, 근데 요즘에 또 이런 걸 우리가 알아서 그런지 우리나라에서 유독 이런 사고가 지금 계속 나고 있어요. 뭐 지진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뭐 화재들도 계속 빈번한데, 사실 이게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보험 안 들면 사고 더 난다고. 마치 이런 것들이 우리가 없을 줄 알고 자꾸 해놓으니까 더 사고가 많이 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리고 다섯 번째 보니까 민간업체에 대한 위탁을 맡긴다 그래요, 소방점검을.
네.
예, 그래서 원래 이 소방점검이라는 것이 지금까지 이제 공무원들이 하는 게 원래 정상인데, 예, 현재는 이제 일선 소방점검을 사업을 위탁받은 민간업체가 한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소방점검 자체가 강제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대충 할 것 같아요. 계약을 유지시켜야 되니까 오히려 꼼꼼하게 안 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조 팀장 말대로 꼼꼼하게 하면 건물주나 이런 분들에 의해서 다음에 차후 계약이나 이런 것들이 오히려 좀 껄끄러워지고, 뭐 해당 공무원도 너무 이렇게 일을 많이 자꾸 만들어내는 걸 좀 싫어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민간업체가 뭔가 강제성을 가지고 일을 하기가 어렵다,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번에 보면 스프링클러도 미작동하고, 그리고 탈출구 미개방, 그 다음에 화재 비상구 불법 적치물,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이제 민간업체가 소방점검을 한 부분 때문에 일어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은 요즘 조물주보다 건물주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건물주분들 정신 좀 차려야 될 것 같고요. <laughs> 두 번째는 이제 세월호 사고가 지금 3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도 바뀐 것이 하나도 없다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이 이제야말로 좀 안전불감증에서 벗어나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의 직톡이었습니다.